우리 동네 정책통. 여름휴가 떠나기 전 꼭 알아야 할 디지털 보안 수칙.
요즘 다들 여름 휴가 준비하시잖아요. 그런데 휴가철만 되면 여행 숙박 예약하느라 디지털 서비스나 SNS를 많이 쓰게 되죠. 이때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스미싱 같은 범죄에 악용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해요. 특히 휴가철이 되면 사이버 범죄도 기승을 부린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8월 말까지 집중 점검에 나섰어요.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함께 불법 게시물, 스팸 문자, 스미싱을 집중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답니다. 특히 여행 관련 사이트나 커뮤니티, SNS에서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꼼꼼히 살펴보고 있어요. 사용자들이 올리는 내용 하나하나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실천해야 할 개인정보 보호 수칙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여행 후기를 올릴 땐 항공권이나 사진 속 개인정보를 꼭 가려야 해요. 두 번째로는 렌터카의 블루투스 연결 기록이나 셀프 체크인, 기계인, 키오스크 사용 후 기록을 반드시 삭제해야 해요. 종료 화면까지 확인하는 습관도 중요하답니다. 세 번째, 모르는 문자나 이메일에 있는 링크는 절대 클릭하면 안 돼요. 앱 설치를 유도하는 것도 무조건 거절해야 한답니다. 요즘은 소비 쿠폰 신청 같은 문구로 속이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해요. 조금만 주의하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답니다. 개인정보위는 여름철 디지털 이용이 늘면서 유출 가능성도 커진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련 기관과 협력해 빠르게 삭제하고 차단하는 체계를 운영 중이랍니다. 우리도 생활 속에서 조금만 신경 쓴다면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어요. 휴가 잘 다녀오시고 개인정보도 든든하게 지키세요.
더 많은 팁 기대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